꿈에서는 메이크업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메이크업에 관련된 의미는 상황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의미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의미로는 신분상승이나 긍정적인 새로운 변화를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속마음의 위장, 지위, 명예, 명성, 명의, 명함, 간판, 책 등으로 보통 이러한 의미로 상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럼 메이크업과 관련된 여러 가지 꿈의 몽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스킨, 로션, 영양 크림 등으로 기초 화장을 하는 꿈, 화장을 하는 꿈, 거울을 보면서 화장을 하는 꿈. 화장하는 거울에 아무도 보이지 않는 꿈, 자신이 정성스럽게 화장을 하는 꿈, 여러 개의 화장품을 늘어놓고 화장을 하는 꿈, 머리를 예쁘게 만지고 화장을 하는 꿈. 눈 화장 을하는 꿈, 립스틱 을 바르 는 꿈, 입술 에 색다른 립스틱 을 자꾸자꾸 바르 는 꿈, 얼굴 화장에 마스카라와 아이섀도우를 사용하는 꿈. 화장을 하는데 얼굴이 하얗게 보일 정도로 파우더를 바르는 꿈. 화장실에서 화장을 하는 꿈. 다른 사람 이 자신 을화 장해, 주는 꿈, 자 신이 다른 사람 을화 장해, 주는 꿈, 화장 을하 는데 잘되지않 아서, 고 생하 는 꿈, 자 신이 화장 을했 는데 마음 에드는 꿈. 자신이 화장을 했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 꿈. 화장을 고치는 꿈. 다른 사람이 화장하는 것을 보는 꿈. 친구는 화장을 했는데 자신은 화장을 하지 않고 있는 꿈. 부인이 밤에 화장을 하는 꿈. 가족 중 할머니가 화장을 짓게 하는 꿈. 남자가 화장하는 꿈. 화장을 지우는 꿈. 화장을 지우고 연인을 만나는 꿈. 자신의 화장이 지워져 흉하게 보이는 꿈. 자신의 화장이 지워져 심하게 얼룩지거나 퇴색된 꿈, 다른 사람의 화장이 지워져서 흉하게 보이는 꿈, 화장품을 사는 꿈. 화장품을 선물 받는 꿈, 애인에게 화장품을 받는 꿈, 화장품을 화장대에 진열하는 꿈, 화장품이 깨지는 꿈. 예쁘게 화장하고 연두 저고리와 다운 치마를 입는 꿈. 진주 목걸이를 걸고 화장을 곱게 하는 꿈. 화장하는 중에 거울이 떨어지거나 저절로 깨지는 꿈. 화장 경대를 새로 사는 꿈, 얼굴에 팩을 하는 꿈, 머리 기름을 발라 머리가 윤택해지는 꿈, 향수를 뿌리는 꿈. 지금까지 메이크업에 대해서 여러가지 상황별로 꿈의 몸을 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일률적인 꿈의 내용보다는 사실은 꿈을 꾸고 있었던 여러분의 기분 상태가 어떠했는지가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꿈을 해석하실 때는 여러분의 기분이 어떠했는지를 더 참고하셔야 합니다. 스스로 만들어내는 긍정의 힘을 믿어보시는 것은 어떠실까요? 여러분에게 언제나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